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구십구 년도에 입학을 해서 음, 건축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그래서 설계사무소에서 이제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가 어, 좀 진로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다시 어, 이천구 년도에 산업공학과에 석사학위로 이제 연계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 졸업 후에 어, 사회적 기업인 서울 소셜 스탠다드, 내 회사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줄여서 서울 소셜 스탠다드였기 때문에 삼시옷이라는 어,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김하나라고 합니다. 학창 시절에 이제 저희 은사님이신 이제 서울대학교 건축학과의 김승혜 교수님 사무소에 바로 진학을, 어, 어, 서-, 설계사무소에 이제 바로 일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학교 졸업 후에 어, 좀 학교와 비슷한 이제 작은 설계 스튜디오에서 선생님 서-, 스튜디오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희 김승혜 교수님이 자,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요. 어, 내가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교육을 받고 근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내가 실질적으로 살 수 있는 집을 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인 가구가 맞닥뜨려지는 주거의 현실은 아파트가 아닌 다른 저층 주거지에서는 굉장히 품질도 열악, 열악하고, 열악하고 그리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사회 초년생이 감당하기에는 좀 높은 비율이었기 때문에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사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한데 그때 당시에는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친구 세 명과 함께 이제 창업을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는, 어, 여러 기회가 돼서 이제 서울시에 남는 짜투리 공간, 시유지를 개발을 해서, 어, 어, 어떻게 보면 공공과 민간 이 두 주체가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시유지에 민간의, 어, 자원과 어, 어떤 기술이 더해져서 어, 새로운 형태의 집을 짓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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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ruth be told is I've never felt better, and if I'm honest with my
전체 인구에서도 일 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서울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이제 이런 청년 일 인 가구뿐만 아니라 어, 뭐 육십 대, 칠십 대 여성들의 일 인 가구 비중이 굉장히 눈에 띄게 늘, 늘었어요. 이제 고령화 사회에 또 진입했기 때문에 일 인 가구 비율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했었을 때 이 일 인 가구 비율이 어떤 특정 대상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개인의 한 인생에서 일 인 가구로 지낼 어, 그 기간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 또는 어떤 사람은 평생 일 인 가구로 지낼 수도 있다라는 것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많은 동의를 얻고 있어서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가 종합대학이기 때문에 뭐 미술대학도 있고 경영대학도 있고 사회과학대학도 있고 되게 다양한 과들과 관련된 전문 수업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수업들의 눈을, 그 문을 두드린 것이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전공은 아니지만 그때 당시 통합과정이었던 이중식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어 제목이 게임의 이해였어요. 그래서 게임 산업에 대한 그런 수업이었는데 그게 그, 어, 대학원 수업이었지만 제가 관심이 있어서 들었는데 이렇게 좀 다양한 수업을 찾아서 들을 수 있었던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었던 것 같고요. 자칫 이제 졸업을 임박해 두면 내 진로라던가 시간에 대한 조급한 마음 때문에 마음이 급해지기 마련인데, 저는 사실은 이제 생이 길어진 만큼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도전해보고 싶은 거 있다고 생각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실패도 좋으니까 계속 계속 도전해도 충분한 시간이 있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고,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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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ruth be told is I've never felt better, and if I'm honest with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지역들과 연계하는 그런 수업들이 좀 더 많이 늘어나서 학교 다닐 때도 학교의 구성원으로서 사회적으로 그 지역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연계 프로그램들이 더 많아지고 그런 것들을 학교 다닐 때, 학생일 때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굉장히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deep inside of my mind, I love you in a way that has been hard to define.